그럼 한국이 미국의 의료 시스템에서 좀 받아들여야 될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도 지금 한국이나 미국이나 난리지만은 보셨겠지만 한국에서는 저기 drive through testing 하는 데도 있고 의사들 직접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일하지만 지금 미국은 난리지만 지금 health department 해주는데 거기서 일하는 의사들이 한 명밖에 없거나 아니면 없어요.
네, 예, 예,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테스트가 떨어져요.
예,
그 이유가 뭐냐면 한국은 의사가 희생하는 것밖에 없어요.
맞아요. 예,
희생하는 것밖에 없다. 제가 하는 거는 한국 의사들한테 희생을 갖다가 여태까지 강요한 거고 이제 국가는 좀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수가를 늘리는 게 아니라 수가를 올려주는 게 아니라 저는 미국에 맨 처음 올 때 미국의 의사들은 잘못하면 언제나 malpractice 의료 소송에 걸리는 줄 알았거든요.
예, 예.
그리고 제가 community health center에 그 거기서 일하는 의사들은 구글에 하셔도 나오거든요. Federal Tort Reform이라고 그래가지고 lawsuit를 갖다가 누구든지 할 수도 있지만 community health center에 일하는 의사들은 sue를 못하게 돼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제가 만약 잘못한 게 있으면은 환자가 저를 직접 sue를 못하고 환자가 저기 federal government, 연방 정부를 sue하게 돼 있어요.
아, 진짜요?
왜냐면 그, 예, 연방 정부인데 그 최고 award가 보통 typical하면 원 million 주는 거거든요.
어, 최고가.
예, 최고가.
어,
근데 내가 진짜 잘못해서 federal government sue를 하더라도 최고로 받을 수 있는 돈이 오백만 달러 절반이에요. 그게 실제로 이거저거 얼마 되기 때문에 아무리 답답해가지고 환자 생각이 답답해서 저기 물어보더라도 lawyer들이 관심이 없어요.
예,
Reward, award가 적기 때문에.
음.
그 가능성도 아주 적고.
그리고 또 이길 가능성도 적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박봉에 있는 의사들 갖다가 protect 해준다고요. 미국 때문에 직접 못하게 하진 않지만 해도 되지만 해도 어차피 너는 얼마 못 받는다 그런 걸 갖다가 하게 된다고요.
네, 아,
한국에 저는 이게 진짜 필요하다. 한국 의사들한테 해주려면은 수가를 갖다가 뭐 오천 원 올려준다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가난한 사람들 보게 해준다 그러면 그걸 갖다 정부에서 보호해주는 그런 법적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수가는 나중에 천천히 올려도 되지만 그래야 의사가 한국은 환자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육십 명, 십 명, 뭐 육십 명, 팔십 명 보는데 근데 실수가 단순히 나오고 그런 malpractice case가 되더라도 가난한 사람들 위해서 보고 그런 의사라면은 그런 걸 쌓여나는 의사라면은 some degree of you know, tort reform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한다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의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러더라도 마음 편하게 할 수 있게.
예,
그래 해가지고 그 요새는 있나 모르겠는데 하면은 맨날 그 응급실 와가지고 들어 누워가지고 뭐, 뭐 누구를 살려내라고 깽가리치고 그러는 사람들 많았었거든요.
어, 멱살 잡고, 예.
예, 이거는 보호해줘야 된다고요.
옛날에, 그리고 작년엔가 제가 이제 그 영상 중에 그 응급실에서 의사 폭행했던 것도 제가 본 것 같아요.
그럼요.
예,
피지컬 이런 거를 갖다가 보호해주지 않고 막 불안해가지고 이런 의사가 느껴서는 절대 의사로서의 자기의 적을 못 느낀다고요.
음,
한국 지금 발전을 더 했으니까 제 생각에는 이것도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뭐 이렇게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그러면 한국에 계신 닥터들이 희생을 굉장히 많이 하네요.
아, 그럼요.
어,
그럼요. 미국에 비하면은 한국 의사들은 이루 말할 수 없는 희생을 하고 있는 건데요.
아,
근데 그게 당연한 걸 알고 있고 거기서는 그렇게 알고 있고.
예, 예. 그 이러한 부분 때문에라도 이제 미국에서 닥터라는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본인 직업에 대한 만족도도 높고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녀들도 이제 의사가 되라고 권유를 많이 하겠네요.
그렇죠. 맞죠.
그러니까 어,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경쟁률은 한국이나 미국이나 제가 보기엔 미국이 좀 더 심한 것 같은데 진짜 잘해야 들어갑니다.
네, 예. 와, 진짜 하늘의 별 따기네요.
하늘의 별 따기예요.
예.
하늘의 별 따기더라고 제가 보니까.
별을 따셨네요.
예?
별을 따셨어요.
아, 아무래도 지, 지금 뭐 <laughs> 예.
아무튼 예, 농담입니다.
네, 잘라주십시오.
예. 그리고 예, 미국에는 의료보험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특히나 한국에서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뭐 영주권이 있어도 또는 시민권자여도 한국에 오래 살다 왔으면 이게 의료보험 시스템에 대해서 이해도 안 되고 너무 종류도 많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음.
저 역시도 그랬고. 이제 그런 의료보험 선택에 대해서 그 미국에 계신 한국 분들한테 조언해 주실 만한 것들이 있을까요?
있죠.
네.
Bottom line은 의료보험은 없는 게 낫습니다.
네.
미국에서.
음,
아니면은 unless 그 federal employee시거나 아니면 그 military veteran이 아니고 그러면은 자연히 정부에서 해주는 의료보험이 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트라이케어가 있다거나 아니면 메디케어 육십오 세 넘은 그런 보험이 빼놓고는 private insurance는 다 그 회사를 위한 거지 절대 본인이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어, 보통 이게 deductible이 높더라고요, 회사 보험들은. 네.
높지 않더라도 결국은 그 회사에서 그 의료보험을 해주는 이유는 뭐냐? 회사에서 tax 저기 deduction이 많이 돼요. 그래서 해주는 거지 그것 때문에 너가 건강이 좋아지겠다 이렇게 하려고 해주는 건 아니에요.
아, 예. 음, 네.
하려고 해주는 건 아니고 제가 지금 근데 그래서 뭐 데이터도 많아요. 지금은 뭐 노년이 돼서 나오는 insurance Medicare라고 그러는데 메디케어 전에 육십오 세 전에 그 미국의 mortality는 유럽이랑 비교하면은 한 세 배 높아요.
그렇죠.
아무리 그래도 불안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mortality가 높아요.
음, 예, 예.
근데 육십오 세 넘어서면 자연스럽게 메디케어가 들어오거든요.
그렇죠.
메디케어가 되면 그 다음에 mortality는 유럽이나 미국이나 똑같아요.
음,
그래서 이번에 대통령 후보는 Medicare for all, 그러니까 누구든지 메디케어를 갖게 하자는 것도 어느 의미에서는 건강을 위해서는 당연히 도움이 된다고요. 이거저거 해야 되는 benefit을 갖다가 elderly가 받는 그 Medicare benefit을 잘라야 되는 문제가 있지만 그렇지만은 결국은 이게 건강을 위해서는 하는 거야 되는 거죠.
예.
여기 있는 분들 되게 한국 분들한테도 지금 말씀드리는 거지만 의료보험 private insurance를 해가지고 뭘 하겠다는 거는 그냥 huge waste of money.
아, 진짜 이게 그 private insurance 같은 경우는 저도 좀 이게 선생님 말씀에 좀 어느 정도 동의를 하는 게 일단 deductible 높고 쓰려고 그러면, 그리고 또 막상 쓰려고 하면 이 보험을 쓸 수 있는 곳을 찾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예, 예, 이거, 예, 뭐 된다고 해놓고 나중에 안 된다고 또.
그럼 나중에 bill 날라오지 않습니까? 뭐 안 됐으니까 너가 내야 된다고. 그렇죠.
아, 진짜.
그렇죠. 짜증이 너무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지만 지금 의사를 그냥 경 보시려고 그러면 그것도 괜찮고요.
예.
그냥 그렇게 제일 낫습니다.
음.
특별한 문제 아니면은 그냥 하는 거니까.
그쵸. 어찌 보면 보험료 매달 나가가지고 이게 돈 쓰는 것보다 의사 한 번 딱 그냥 현금 주고 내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예. 그것도 나, 예, 그럼요.
예,
낫고, 그래 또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제일 걱정이 뭐냐면 저기 육십오 세 전인데 의료보험이 가져야 된다는 분들 얘기가 뭐냐면 갑자기 큰 병이 나면 큰 돈이 나가기 때문에 그거를 위해서 insurance 갖는다고 그러지만 제가 그거는 감히 말씀드리는 건데 큰 돈이 나가면 insurance는 대개 무슨 일을 대든지 돈을 안 내줘요.
예, 예, 예. 아, 진짜요?
안 내줘요. 무슨 일이든지 돈을 안 내주고 그냥 이리저리 피해가지고 결국은 본인이 내는 거거든요.
어, 예.
그, 아, 그전 아무리 내더라도.
아,
그리고 하는 게 뭐냐면 내더라도 본인을 현금을 내고 병원에 내는 게 어느 때는 더 싼 경우가 많아요.
아, 맞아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저희 부모님도 아버지가 이제 갑상선 때문에 약을 꾸준히 드시는데 저희 어머니 말씀이 보험으로 할 때 본인이 이제 copay로 내는 것보다 어떤 때 보험이 잠깐 끊겨가지고 그냥 현금으로 냈는데 더 싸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럼요.
뭐 이해가 안 간다는 거죠.
아, 그럼요. 그게 미국이니까.
아, 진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갑자기 큰 사고 날 수 있는 거는 교통사고밖에 없거든요. 대개는 미국 같은 미국은 의료보험 아주 쓸데 이유 없이 그렇게 비싸지만 car insurance는 대단히 reasonable해요.
예, 예,
가격이.
예, 맞아요. 예.
Rating, rate가 되게 reasonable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지만은 내 차에 탄 사람, 딴 차에 탄 사람 다 커버할 수 있게 car insurance를 갖다가 아주 좋은 거로 드는 건 나쁜 생각이 아니에요. 그게 왜냐면 잘못돼가지고 어디 부러지거나 병원에 입었는데 그걸 다 커버해 주거든요.
음, 예. 그 메, medical, medical expense.
그리고 근데 한 달에 내는 게 높, 예. 예.
예,
그리고 car insurance 내는 가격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예.
Very reasonable. 오히려 한국이 약간 높더라고요, 제가 보면.
음, 음,
한국, 미국보다. 그래서 그, 그 medical insurance를 들어서 하느니 car insurance를 높게 하시는 게 좋은 걸 하시는 게 낫고, 그리고 결국은 육십오 세 전에 몸이 안 좋으시면 한국에 가시는 게 제일 낫죠.
음, 예. 아,
한국에 가서 현금을 주고 하더라도 미국에서 의료보험 있고 쓰더라도 한국이 싸요.
음. 그러면 한국으로 가서 이제 하는 게 낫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요.
큰 병이 뭐 예를 들어서 암에 걸렸다.
음흠.
뭐 큰 병들 많잖아요. 이제 지금 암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네.
이제 그러면은 한국으로 이제 가서 하는 게 낫다 말씀하셨는데 그럼 뭐 예를 좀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건 물론이죠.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아, 그럼요. 그거는 제가 아주, 이- 제가 아주 그냥 완전히 증명되는 동시에 생긴 일인데 제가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칠십이 세인가 되는 분이었거든요.
예, 예,
한국 분이셨는데 거의 비슷한 시간에 두 분 다 그 췌장암 무슨 매스가 있다고 그러는데 췌장암인 경우가 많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두 분이었는데 매스가 그런 얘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예, 예,
ultrasound를 했는데. 그래서 제가 그날 얘기를 했다고요. 한국에 가시죠. 칠십이니까 메디케어가 있으시니까 다 되거든요.
예,
근데 그분한테 한국에 가셔서 그, 그분이 연대 나오신 분인데 연대 가서 수술 받으시라고.
예. 음,
그분이 그 다음날 비행기를 타셨어요.
어,
한국에 가셨어요. 그리고 자기 돈을 다 내고 한 거예요.
수술을, 예,
수술 다 하고 일 년이 지나고 돌아오셨어요.
음,
건강히 돌아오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암이었고 수술도 하고 다 끝났어요.
예,
완전 끝나고 나중에 팔로우만 한다 일 년에 한 번씩 가신대 한국에.
아,
그래서 가시, 여기서 해도 되고 메디케어가 있으시니까 해도 되는데 그냥 바람 쐬러 한국에 다 가보시니까 가보시라고 하는데, 예, 그거, 그 비슷한 시기에 다른 분은 있는데 췌장이 매스가 있는데 cancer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분한테도 한국에서 수술을 받으시는 게 낫다고 모든 위기를 위해서.
아, 그래요? 예, 음, 겸사겸사.
근데 그분은 메디케어를 써야겠다고 계셨어요.
네, 음,
수술이 어렵고 복잡한 그, 그 pancreas에 일어나는 cancer인데 그건 되게 그래요. 미국 의사들은 어차피 내면 문제가 나는 걸 알겠다는 거예요. 그 일부러 피해 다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냥 피해서, 그러니까 직접 환자를 피하진 않고 다른 의사한테 refer를 해요.
정말요? 예,
그리고 그 의사가 또 딴 데 refer를 해요.
예,
그 말은 뭐냐면 자기가 직접 손을 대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분이 이, 그 의사 시킨 대로 그냥 refer를만 계속 본 거예요. 이 의사 저 의사를. 그래서 칠 개월, 육 개월인가 칠 개월이 지나가지고 간신히 수술을 했는데 열었는데 다 퍼진 거예요.
예, 예,
그것도 뭐냐면 엠알아이 스캔도 그, 그거 바로 지나서 했는데 그게 초기였거든요.
예,
그거 조금 지나서 수술하기 전에 할 때는 잘 모른다고 나왔었어요. 이분.
예, 예.
그 엠알아이 스캔이. 그래서 열고 보니까 너무 퍼진 거라는 거야.
아, 그 칠 개월 동안.
예. 그 그분 돌아가셨어요.
아이고, 진짜요?
이 개월에 수술하고 다 하지도 않고 그냥 덮고 이 개월에 돌아가셨다고요. 제가 하는 거라고. 제가 그 전에 전화 느낌인데 그거 끝나고 나서 야 진짜 이거는 조금만 하면 한국 가는 게 제일 낫다. 왜냐면 한국에서 하는 건 제일 뭐냐면 서전이 그 다음날 수술한 집도의가 와가지고 얘기해줘요. 무슨 일이 있었고 뭐가 있어. 쭉. 미국은 안 해줘요. 가보시면 알아요.
어,
수술 의사를 한 애들 보기 힘들어요.
진짜요?
예.
어,
그럼 누구한테 얘기하냐면 저 같은 가정의한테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 primary doctor.
예.
예.
그럼 제가 뭘 하래, 뭘 벌어뒀는지 뭘 설명해. 그냥 하래.
예, 그냥 자료만 보시고 그냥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예. 그냥 그것도 보면 뭐 자세한 건 안 없고 의사가 직접 했던 의사가 뭐가 어떻게 했으냐 설명을 해주는데 그래서 답답증 때문에 또 하나 이유는 제가 수술하고 그러면 답답증 한국 분들은 다 저기 제 말에 동감하실 거예요.
네.
답답증이 엄청나다. 수술 끝나고 나서 누구도 대답 안 해주고.
음.
그래서 제가 정말 언제 뭐
그 사실 간호사들도 모르죠.
아유 누구도 대답 못 해요.
간호사들 완전 모르죠. 예.
또 얘기하지만 그 랜셋에 재작년에 나온 거구나. 이천삼십 년에 세계에서 제일 오래 사는 나라는 그 공해 가득하고 micro dust 그 미세먼지만에 대한민국이 전 세계 일 등이 되는 거예요.
네. 예.
이천삼십 년에.
아, 십 년 후에.
일본도 아니고. 예. 아니 근데 지금도 거의 높아요.
예, 예,
지금도 거의 지금 일본하고 비슷비슷한데 뭐 자연이 좋다는 스페인도 아니고 이태리도 아니고 미국도 아니고 이천삼십 년에는 한국이 되는 거예요.
예. 어,
랜셋이라는 거 하는 거예요. 그럼 official statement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나온 거. 이천삼십 년 하는 건데 한국 사람들 그런 거 잘하지 않습니까?
어, 예.
Emergency care가 전 세계에서 제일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삼십 년에는 전 세계에서 제일 오래 사는 대한민국이 projected to be.
음, 아, 어, 진짜 좀 이해가 가요. 그 부분은. 이게 저도 보면은 이제 닥터들이 어, 이거 좀 애매하다 그러면 진짜 말씀대로 책임을 안 지려다 보니까 검사를 좀 되게 많이 시키는 것 같더라고요.
이리저리 돌아요.
예, 예,
이리저리 돌린다고. 제가 의사로 솔직히 말씀드리면 what I call dancing around the case, skirting around the case.
예, 예, 예,
하기 싫어가지고 다른 의사도 보내고 또 다른 의사 보내고 그래서 그 나오는 게 sub specialist, 그냥 specialist, sub specialist.
예, 음, 예. 근데 또 한국 같은 경우는 딱 이제 좀 어, 애매하다 그래서 큰 병원 가면은 큰 병원에서 검사랑 수술까지 이게 한 번에 그냥 싹 다 그냥 다 되잖아요.
하루에. 그럼요.
예.
그럼요.
그래서 어, 그런 한국이 진짜 그런 좋은 점이 있네요. 환자로서는.
그럼요.
음.
그 저도 수술 하나 했는데 뭐 한국 가서 했지 않습니까?
아, 선생님 본인 수- 본인이 이제 받은 수술요?
네. 음, 한국 가서 했지 않습니까?
어,
그 힘든데 한국 가서 하고 나도 제일 한 건 뭐냐면 돈에 전혀 부담이 없었다는 거. 다 현금으로 했지만 미국에서.
예. 예. 그래도 그래도 싸 싸다는 거죠.
그래도 그럼요.
예.
의료비는 한국에 십 하나 더 곱하면 되니까 언제나.
음, 맞아요. 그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이제 치과 같은 경우는 보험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한국 가서 그냥 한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럼요.
예.
비행기 값 합쳐도 쌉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아, 여기 진짜 너무 비싼 것 같아요. <laughs> 미국이.
그래서 의사를 시키려고 자식들 보면 다 의사 시키려고 그럴게요.
예.
의사들이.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아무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여튼 의료보험을 이제 선택할 때 참고할 점은 결론은 의료보험보다도 그냥 자동차 보험은 오히려 더 좋은 걸 가지고 있어라.
그리고 주머니에 사천 불이 있어야 된다는 거.
아, 그 정도.
그럼요.
예.
Bank account에 사천 불이 있어야 갑자기라도 병원에 무슨 일이 꼭 가는 일 있더라도 사천 불은 있어야 돼요.
예. 음, 당장 당장 가야 될 수도 있긴 하니까 또.
다 합쳐서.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최지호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서 미국으로 오셔서 의사 생활을 하시고 계신데 사실 한국에 또 그런 미국에 또 오시고 싶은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이제 그런 비슷한 상황으로 준비하고 계신 분들한테 좀 해주시고 싶은 말씀, 준비에 대한 것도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 어, 좀 결론적으로 어떤 걸 좀 준비를 하는 게 좋고 미리 공부를 해오시라 이런 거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저는 큰 생각 없이 그냥 미국으로 넘어온 거지만,
사실 그냥 오셨는데 이렇게 딱 된 거잖아요.
예.
이제 진행이.
예.
이제 그리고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런 인포메이션이 없이 왔으니까 좀 돌아간 것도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예.
그럼요. 전 아무것도 모르고 한 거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그 제가 했던 거는 이제 유에스엠엘이를 한국에서 봤다는 거, 군대 있을 때.
예, 예. 다행히 그 부분은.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하다 보니까 미국에서 하려고 그러면 제가 그 committee에 있는 그 거기서 가서 보면 유에스엠엘이 스코어가 구십 점은 넘어야 돼요. 저는 구십 점 당연히 안 되는데요.
음.
한참 미쳤는데 어떻게 저는 됐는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이천육 년도 그때만 해도 제가 committee 거기 있는 거 보면 구십 점이 넘지 않으면 보지도 않아요.
<laughs> 아, 진짜요?
보지도 않아요. 누가 레퍼런스 레터를 어디서 받았네, 뭐 하나 surgeon이었다 뭐라 하더라도 구십 점이 넘지 않으면 보질 않아요.
오.
구십 점이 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스텝 원, 스텝 투가 다 구십 점 넘어야 된다는 거고 영어는 당연히 중요하고요.
그래야, 그래야 그 서류가 일단은 선택이 된다.
예, 설득 한 번 일차 스크린 할 때 점수가 구십 점 넘지 않으면 보지도 않고 그냥 던져요. 옆으로 이렇게 밀어놔요 다.
<laughs> 어.
어차피 바쁘니까 어차피 한 다섯 명 한다면 천 명 정도 지원하는 거네요.
예,
다섯 스팟 하면.
예,
그럼 그거 해가지고 이렇게 버려야 되는 거니까 그걸 갖다 다 볼 수는 없으니까 그렇게 보통 하는 거죠.
예, 예, 어, 예,
점수가. 그리고 뭐 영어야 당연히 중요한 거니까.
예.
그리고 영어야 해야 되는 건 뭐 영어 공부 말은 쉽지만
사실 쉽지 않죠. 영어 공부가.
쉽지 않죠. 영어는 쉽지 않습니다.
예, 예.
영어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해와야죠. 예.
그렇죠. 근데 한국에서 하기는 참, 그 어떻게 얘기해. 미국에서도 영어는 하기 힘들어요. 미국에서 영어 공부하기 힘들다고.
그렇죠.
저는 이제 그것 때문에 한 거지만 집에서도 저는 영어를 해야 돼요. 와이프랑 싸우는 것도 영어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한국말로 얘기하면 못 알아들어요. 조금 쉬운 말을 해도 조금 하면 저기 와이프가 못 알아듣는다.
그 사실 이게 저희 지금 인터뷰 영상 찍고 있지만 사모님이나 아이들이 볼 수는 없겠네요.
아주 몰라요. 저 아무리 봐도 이거 아, 일 분 읽다가 그냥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그냥. 아, 왜냐면 아이들은 아이들이 엄마랑 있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한국말로 집에서 얘기해도 맨 처음에 한 오 분 정도 한국말 얘기한 다음에 영어로 바뀌고 하다 보면 저도 이제 걔들 하는 영어 따라 한다고요.
예. 아, 아이들은 당연하죠. 예. 예. <laughs>
제가 그래도 그 말씀드렸지만 여기 있으니까 한국 분들 많아서 얘기하지 노스캐롤라이나 거의 육 년인 동안은 아침에 와이프 일어나면 영어로 얘기하고 일하는 당연히 다 미국 사람밖에 얘기하고 집에 와도 또 영어로 얘기하고 육 년 동안은 미친 줄 알았다고 계속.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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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게다가 그 당시에는 또 이런 유튜브나 이런 미디어 매체들이 많이 없으니까 이제 한국말을 듣기도 뭐 보기도 좀 어려웠겠네요.
없었죠. 조금. 한국말을 이제 가끔 오는 한국 분들 환자분들 가끔 오거든요.
예. 예.
그런 분들한테 얘기 듣는 거고 뭐.
예. 그때 막 반갑고.
아, 그럼요.
예.
반갑죠.
와. 역시 영어는 이렇게 극한의 상황에 놓여야 예, 잘 배워지는 것 같아요.
그럼요. I do, I believe.
예. 알겠습니다. 여튼 그 시험 준비랑 영어 준비. 예.
아, 그럼요.
오늘 질문과 이제 내용이 좀 길긴 했는데 또 이렇게 같이 인터뷰 해주시고, 예, 얘기도 너무 저도 재밌었고 오늘 배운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어, 저도 즐겁게 대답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최지호 선생님 그 인포메이션을 제가 이제 설명에다 넣어 놓을 테니까 이쪽 페어팩스 지역에 계신 진료가 필요하신 분들, 예, 찾아주시고 <laughs> 예, 아무튼 오늘 인터뷰 너무 즐거웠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